이 가운데 중자 있지.
네.
이 가운데 중자의 의미를 이렇게 파악을 해야 돼. 자, 보통 사람들은 중도라고 하면은 이걸 의미하거든. 자, 이쪽하고 이쪽이 있어.
응?
반을 나눠가지고 가운데, 정 가운데를 의미해.
응.
알겠지? 근데 이건 아니야. 이 중도의 이 중자가 뭐냐면, 중자가 원래는 이거지, 건우야.
네.
여기서 뭐야? 칼로 쏙 찌른 거지.
꽂아.
맞은 거야, 맞은 거. 맞다는 거 알아, 건우야?
네.
딱 맞은 거야. 손과 손이 이렇게 딱 맞은 거야. 즉, 상황에 맞다는 말 알아?
아니, 이걸 수도 있잖아요.
어, 어,
봐봐요. 이렇게 과녁 있어요.
음, 음.
여기에,
어, 그거 맞는 거야. 그거 맞아.
아니, 여기에 화살이 맞았어요.
어,
음, 그리고 화살이 또 쏘았는데, 또 여기 또, 또 맞았단 말이에요.
음, 음,
이렇게.
음, 음, 음.
그럼 이것도 맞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지, 맞은 거지. 자, 봐봐. 그냥 그래서 중자 있잖아, 건우야.
응.
이 중자가 가운데 중자도 있지만 맞을 중자라는 의미가 있어.
응.
알겠지? 그래서 자, 이거 봐봐. 이게 헷갈리는 거야. 봐봐. 사람들은 중간이라 생각해, 중간.
네.
중도로, 중도적인 삶은 중간이 아니야. 자, 봐봐. 옷을 벗는 게 있고, 옷을 입는 게 있어.
어? 응.
이것의 중도가 뭐야? 중간이 뭐야? 옷을 벗는 것과 옷을 입는 것의 중도가 뭐야? 만약 가운데라면 이게 의미가.
옷을 더, 반은 옷을 입고 반은 옷을 안 입어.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어요?
응?
있으면 반절은 옷을 입고 반절은 벗는다. 이런 느낌이 되지.
내가 말한 거, 내가 말한 거 그게 아니라 이렇게인데요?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위에는 옷을 입고 옷을 벗고.
네. 아니, 밑에 옷을 입고.
아, 그러니까 하여간 알겠지?
응.
한쪽만 입는다는 거잖아. 그 사람들이 이렇게 생, 이렇게 생각을 해.
응.
중도라는 삶을. 이게 아니야. 자, 이거야, 이거야. 자, 목욕탕에 가면 어떻게 해야 돼? 옷을 입어야 돼, 벗어야 돼?
벗어.
벗어야지. 자, 근데 잔치야, 잔치.
네.
파티를 해. 파티 때는 옷을 입어야 돼, 벗어야 돼?
입어야 돼.
옷을 입어야지. 이게 중도야.
근데 옷을 입었는데 원래 엄청 좋은 옷 입고 잔치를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안 좋은 옷을 입고 있으면 그건 옷을 입은 거예요, 안 입은 거예요?
옷을 입은 거지. 내가 말하는 것은 목욕탕에 가서는 옷을 다 벗어야 하잖아, 완전히.
그렇죠.
옷을 씻기 위해서. 그러면 그때는 옷, 옷을 입는다는 것의 중도는 뭐냐면 옷을 다 벗는 거지.
음, 간지러.
그지만 잔치집에 가서 있잖아, 건우야.
네.
파티집에 가서는 어때? 옷을 다 벗으면 돼, 안 돼?
안 돼.
옷을 입어야지. 그게 중도라고.
중도 의미 알겠어?
네.
그 상황에 맞게 사는 것이 중도라지, 중도지. 자, 옷을 한쪽은 이렇게 입고 반절만 입고 반절은 벗는 게 이게 중도가 아니라고.
네. 아하.
알겠지? 중간이 아니야, 중간. 숫자가 있지. 일부터 뭐 십, 그 십이 있어. 중간이 뭐야?
나도 처음에 중장을 해요, 아빠.
어, 어,
아, 말했듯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나도 중인 줄 알았어요.
어. 그렇지. 그것을 사람들은 중도라고 착각을 해. 그냥 진짜 중도는 뭐냐면 그 상황에 맞게 사는 것을 중도라고 하는 거야.
아.
목욕탕에서는 옷을 벗어야 되고, 잔치집에 가서는 옷을 갖춰 입어야 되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삶을 중도라고 하는 거야.
아하.
알겠지? 헷갈리면 안 된다. 가운데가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진짜 헷갈리만도 하네요.
자, 그러면 자, 이거 봐봐, 건우야. 자, 건우와 건우가 달걀을 먹어. 하나를.
응.
자, 달걀이 있어. 찐달걀, 찐달걀이야. 이게 있는데, 자, 중도를 하죠.
응.
중도.
응.
갖고 뭐야? 이걸 반으로 쫙 잘라가지고, 이거는 건우, 이거는 연우 주는 거야, 이렇게.
네.
이거는 중도가 아니야. 중도는 뭐냐면, 건우는 흰자위를 좋아해, 검은 자위를 좋아해?
흰자.
그러면 건우한테는 흰자위를 줘.
응.
연우는 흰자위 좋아해, 거, 노른자위 좋아해?
노란자.
노른자위를 줘. 이게 중도야. 알겠지?
근데 서로 다 흰자를 갖고 싶어 하면.
어. 응. 아, 그럴 때 뭐야? 서로 협의를 해.
응.
그지? 그잖아.
응.
그러면 협의해서 나온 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 아빠,
어. 그게 그 결과가 중도야.
나는 연우한테 못 당해내요.
어. 어?
나 연우한테 못 당해낸다고요.
뭘 못 당해.
협의해봤자 나도 계속 협의하면 힘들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냥 연우한테 그냥 넘겨주고 막 해요.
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지. 아까 또 보자. 그러면 자, 아이스크림이 있고, 빵이 있어.
응. 네.
그지? 자, 이것을 나눠 갖자 그래. 건우하고 연우하고. 그러면 자, 아이스크림도 반절, 빵도 반절 나눠가지고 건우 하나 주고 연우 하나 줘.
응.
이거는 중도가 아니야. 자, 뭐냐? 아이스크림은 건우가 좋아해. 그지? 빵을 안 좋아해, 건우가.
근데 두 개 다 먹고 싶으면 아빠.
자, 잠깐만, 잠깐만. 연우는 빵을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 안 좋아해. 그러면 이때 나눌 때 건우한테는 아이스크림을 주고 연우한테 빵을 줘. 이게 중도야.
응. 근데 근데 연우도 먹고 싶어 할 때는 빵반 아이스크림 이렇게 반을 나누는 게 중도죠.
알겠지? 음. 그게 중도지, 그때는 또. 맞아. 알겠지? 중도의 의미 알겠지?
네.
어, 이거야.
아.
알겠지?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자, 엄마하고 아빠하고 너희들하고 이제 그 시간을 협의를 하잖아.
응.
놀이터 가가지고 몇 시간 동안 놀까 하잖아. 서로 협의를 하지.
네.
갖고 이제 뭐 건우가 처음에는 뭐 삼십 분 놀고 싶어요. 안 돼. 십 분만 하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야, 우리 가운데 중간으로 한 이십 분으로 하자.
아니, 내가, 내가 삼십 분이면 십오 분 아닌가요?
이것은 주-, 아니, 중간은 십 분과 이십, 삼십 분 중간이 뭐야?
이십.
이십 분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일방적으로 그런 거야. 이거는 중도가 아니야. 중간이긴 해. 삼십 분과 십 분 중간이긴 해. 그렇지만 자, 삼십 분을 놀고 싶어. 아빠는 십 분 정도 허용하고 싶어. 근데 지금 건우가 이렇게 막 놀고 싶은데 서로 협의, 협의를 해. 했지? 해가지고 나중에 나온 게 이십팔 분이 나왔어. 서로 협의한 게.
네.
그러면 이게 중도야.
아하.
알겠지?
그 중도는 꼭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가 아니어도 중도네요.
서로 협의를 해서 그 상황에 맞게 하는 게 중도야. 알겠지?
아하.
자, 막 가운데에서 가운데 이십 분 했는데 서로 불만이야.
네.
아니, 더 놀고 싶은데 이십 분보다. 자, 아빠도 그래. 어, 아빠도, 아빠, 엄마도. 어, 이십 분 너무 좀 긴데? 이거 불만이야. 이거는 중도가 아니지.
응.
그지? 시간은 중간에 있지만 하지만.
네.
알겠지? 근데 서로 협의해가지고, 그래, 이십팔 분으로 맞추자. 서로 만족해. 엄마, 아빠도 만족, 건우도 만족. 그러면 이게 중도야.
아하.
알겠지? 여기까지 할게. 어려워?
살짝 어렵네요.
살짝 어려워?
중간에